언제나 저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고 벌써 사월의 마지막 새벽 기도회를 맞이하기까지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또 소란한 세상 가운데서도 늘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인도하심과 붙잡아 주심 없이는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 하루를 주님의 뜻에 맞게 살아내게 하시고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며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내도록 저희들을 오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고백과 결단 가운데 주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갈 영의 양식을 풍성히 공급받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정결하게 하는 제물을 어떤 용도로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는 본문인데요. 어, 정결하게 하는 제물의 주요 사용처는 이제 죽음과 관련된 부정하게 된 자를 정하게 하기 위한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두 가지 경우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십일 절에 보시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라고 말, 말씀하시면서 어, 시체를 만진 사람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또 십사 절에 보시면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때 그, 그 장막 안에서 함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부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죽은 자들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경우들이 더러 있죠. 어, 오늘 뭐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죽은 시체를 직접 만져야 되는 경우, 어, 죽은 사람을 염하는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뭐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들 가운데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런 장례식장에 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어, 살면서 여러 번 우리가 경험을 합니다. 이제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상황은 그런 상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사람이 죽었다든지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으면 그런 가정을 방문하면 내 몸이 더러워지니까 거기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슬픈 사람들, 슬픔 당한 가정들이 있으면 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소망을 드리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죠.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자와 함께 울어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성도들이 해야 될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시체를 만지지 말아라, 아니면 죽은 자와 함께 장막에 있게 되어지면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한 죽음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어제 오늘, 오늘 본문 앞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그 잿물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잿물을 만들기 위해서 암송아지 한 마리를 불에 태워가지고 재를 만들고 그걸로 잿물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 암송아지가 누구를 상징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 암송아지를 태운 재, 재로 잿물을 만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 잿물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죽음이라고 표현된 것도 단순하게 일반적인 죽음 그 이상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도 예수님의 보혈로 씻지 않으면 안 되는 인간의 타락의 결과로 가져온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정결하게 하는 그 제물을 뿌리지 않으면 어디서 끊어지냐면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 백성 될 자격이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십 절에도 같은 말씀을 또 반복하고 있죠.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중 가운데서 부정하게 되어져서 그 가운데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총회에서 끊어진다, 회중, 회중 가운데서 끊어진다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그 이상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단순하게 사람을 만진 어떤 부정하게 됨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을 만짐으로 해서 얻게 된 부정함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더 근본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어떤 부정하게 됨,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들의 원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죽은 자의 시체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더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들이 죽음의 세계를 우리로 이끌어하는, 우리를 갖다 사망의 자리로 인도했던 사단과의 접촉점을 우리 접촉함으로 해가지고 인간이 타락하게 된 그 사건을 염두에 두고, 그 사건인 인간의 근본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죄 가운데 머물게 되어져 있는 우리를 어떻게 정결하게 할 것인가에 관한 문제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사단에 의해서 죽음의 자리로 떨어져서 그 죽음의 세계와 접촉하게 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보혈을 흘리시고 그 보혈로 우리가 깨끗하게 된 사건들을 이 시체를 만지고 장막에서 죽은 자와 함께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아, 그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이 죄를 정결하게 하는 것은 무엇뿐이 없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이 없구나라고 하는 것. 그 보혈에 의해서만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무엇이냐면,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잿물을 뿌리는데 한 번만 뿌리지 않고 두 번을 뿌리라고 돼 있어요. 십이 절 앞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왜 한 번만 뿌리지 않고 두 번을 뿌리라고 했을까요? 두 번을 거쳐서 뿌려야만 완전하게 정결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이 성경을 기록하는 히브리인들은 숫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숫자에다가 그 의미를 담았어요. 그런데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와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삼은 하늘의 숫자를 상징하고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하늘과 땅을 다 합한 숫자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칠은 삼 플러스 사인데 사는 무엇이냐? 땅에 관한 숫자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일날 정결하게 하는 제물을 뿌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지어, 지은 잘못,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으라고 하는 거예요. 정결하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일이 지난 후 칠 일째에 또 뿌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저렇게 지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지은 죄의 문제를 정결하게 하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잿물을 두 번 뿌렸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은 모든 죄의 문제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지었던 모든 문제들을 다 깨끗하게 하시는 것임을 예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어떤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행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항상 범하게 되어지죠. 세상에서는 거꾸로입니다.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 있는 모든 죄악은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만 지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지은 죄를 얘기하시면서 이 두 가지 문제가 같이 해결돼야 된다라고 늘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똑같다고 말씀하셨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똑같은 것처럼 하나님께 죄를 지음과 동시에 우리 인간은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도 죄를 짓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어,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끊어진 상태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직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도 끊어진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와에게 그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하와는 자신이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어, 뱀에게 전가해가지고 이 땅에서의 모든 관계가 끊어진 상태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 죄가 끊어진 상태, 하나님 백성들에게 에, 무엇을 요구하냐면 하나님을 정말 너희들이 사랑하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지난주에 봤던 마태복음 이십이 장도 그 얘기를 하고 있고, 특별히 요한일서 사 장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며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를 하나로 같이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제삼 일에 정결하게 하는 제물을 뿌리고 또 사 일이 지난 후 칠 일째 제물을 뿌려 정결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 되어지는 모든 죄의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바로 그렇게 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이 제물을 뿌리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또 지내시면서 제물로 제삼 일에 그리고 제칠 일에 우리들에게 뿌려서 우리의 죄를 온전하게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 삶 자리에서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 관계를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런 고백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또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 주님께 주시는 평강이 우리 삶 속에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하도록 모든 길을 열어놓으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삶을 살아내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그 어떤 능력도 우리에게 없음을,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만이 우리를 그 자리를 인도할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심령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의 능력으로 이웃과의 관계와 하나님과 관계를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고백과 결단 가운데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내면서 또 주님께 주시는 평강이 우리 삶의 풍성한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